안녕하세요. 여기는 가야산 역사신화공원 주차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백운동 지금 만물상 코스를 걸어서 만물상에서 상아덤, 서성재, 칠불봉, 상왕봉까지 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이쪽 용기골로 내려오겠습니다.
백운동 탐방지원센터를 출발하여 만물상 코스를 지나서 상아덤으로 서성재로 해서 칠불봉, 상왕봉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서성재로 내려와서 용기골로 하산하겠습니다.
금강산에 뒤처지지 않는 아름다운 가야산.
국립공원 예약 시스템에서 예약한 큐알코드를 입구에서 확인하겠습니다.
가야산 만물상 탐방로입니다. 경사가 장난이 아닙니다. 엄청난 경사길입니다. 힘든 길이 꽃길 따라 올라오고 있습니다. 완전히 꽃길이 있으니 뭐 저 심장 안전 쉼터가 있습니다. 십 분간 휴식으로 백 세까지 건강한 삶을 즐기세요.
멋있다.
어, 야, 너무 멋있다. 저기는 또 어디지?
여기는 처음이라 어디가 어딘지 방향을 잡을 수가 없네요.
저편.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우리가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가겠죠.
저기가 어딜까요?
저기 가야산이겠지.
저 아래쪽 절이 심원사입니다. 해인사인 줄 알았습니다.
동 탐방지원센터에서 육백 미터 왔고요. 서성재까지 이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우리는 이리로 올라갑니다. 이런 계단을 따라 올라가겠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여기도 이런, 이런 계단, 하늘로 올라가는 이런 수직 계단이 있네요. 야, 정말 대단한 가파른 계단입니다. 아, 연두 연두하고. 아, 너무 멋있다 아주. 야, 긴장되는데? 서성재까지 이 킬로미터, 백운동 탐방지원센터에서 일 킬로미터 왔습니다. 이런 돌들 사이, 야, 소나무는 옆에서 그냥 힘들게 자라고 있고 커다란 바위들이 그냥 옆에 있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 야, 너무 멋있어. 이 소나무 봐. 아, 너무 멋있어요. 올라가야 될 계단입니다. 야, 어마어마한 계단을 따라 올라가서 거기 상아덤, 칠성재, 상왕봉으로 가겠습니다. 요 내리막을 내려가서 저 계단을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저기 어마어마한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을 타고 계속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계단이 이제 급경사 계단이 나왔습니다. 우리는 지금 현위치 여기에 있고 아직 상아덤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서성재까지 영 점 이 킬로미터. 힘든 바위길입니다. 그래도 이제 검정색은 지나고 자주색 길을 올라가겠습니다. 바위도 있냐? 엄청 멋져. 저 위에. 와, 저 위에. 야, 와.
커다란 바위 뒤로 보이는 것이 가야산의 정상이고 여기는 상아덤 가는 길입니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성재 일 점 이 킬로미터.
가야산 만물상 코스의 명물 거북바위라고 합니다. 거북바위에서 다들 사진 한 장씩 찍어야 되겠죠.
와,
가야산 만물상 가는 길과 가야산 정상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가 거북이 바위랍니다. 상아덤 가는 길 너무너무 멋집니다. 야, 아, 정말 끝내주는 길이네. 끝내주는 길이야. 응? 가야산 만물상을 볼 수 있는 코스. 응. 그죠? 여기 상아덤이고 계단 지옥도 아니고 최고의 계단. 대박입니다. 대박. 저 계단을 올라가야 됩니다. 상아덤을 향해서 지옥 같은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저 뒤에 가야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가야산 정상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우리가 내려온 길입니다. 아, 너무 예쁘네. 야, 모든 바위들이 다 모아놓은 만물상입니다.
바위 하나하나가 모여서 만개의 형상을 이룬다는 만물상 코스입니다.
정말 멋집니다. 정말 멋지네. 정말 멋있는 만물상입니다.
너무너무 멋진 바위의 모습들이 보입니다.
바위들이 온갖 모양으로 다 모여있네요. 정말 멋지네요. 와, 최고입니다. 최고.
어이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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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씨야.
우와, 야, 진짜 저기 저렇게 작은, 아유, 저렇게 작은 바위야.
저기 우리 사진 찍은 데 봐. 너무 왜소하지 않아, 저기? <laughs> 저렇게 작은 데였어.
야, 대단합니다.
지금은 더 적어졌네.
여기서 보니까.
야, 진짜 대단하다.
엄청 내려왔다.
와, 정말 이렇게 멋진 바위들이 모여있다니. 대박입니다. 대박.
자꾸자꾸 뒤돌아보게 하는 만물상 코스입니다.
바위들이 모여있어.
너무 멋져서 앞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만물상 코스는 오르막 내리막을 일곱 번이나 반복해야 하는 험준한 코스입니다.
바위 사이길. 아휴, 야, 바위 사이를 또 지나. 근데, 어휴, 바위 사이를 지나 또 재밌는 바위가 저 앞에 있네. 아휴, 바위가 끝없이 있어요. 센터에서 이 점 삼 킬로미터 왔고 서성재까지는 영 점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쪽이 서성재 가는 길입니다. 야, 너무나 멋진 바위 길입니다.
가야산 최고의 경관을 자랑하는 만물상 구간이라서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옹기종기 모여있는. 갈 수 있나? 갈 수 있어, 저쪽에. 아이씨. 아, 와! 음.
가는 길에 만물상을 조망할 수 있는 최고의 조망터를 찾았습니다.
야, 최고의 전망대입니다.
바위를 올라서니 너무나 멋진 광경이 보였습니다.
만물상을 보는데. 약간 미끄러운 이거지야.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될까?
최고로 멋있어요. 여기가 약간 불안해. 그죠?
음.
약간 조금 미끄러운.
여기 일로 올라왔네. 가야산, 가야산 보이는데 여기는 만물상. 아, 여기만 최고 전망대네. 여기 완전 최고 전망대입니다.
찍든지 말든지 그걸 찍어야지.
여기 앉아서 좀 쉬었다 가요. 영상에 진짜 그게 안 나타난다. 우리 보이는 모습은.
눈에 보이는 만큼의 감동이 영상에 나타나지 않아서 아쉬울 뿐입니다.
전망대입니다. 만물상을 바라보는 가야산 만물상이 이렇게 멋진 곳이라는 걸 여기서 제대로 알게 됩니다. 와, 가야산 정상에 뭐 저기에 사람 있네. 저 정상에.
정말 멋진 조망터인데 살짝 미끄러울 것 같아서 안전한 자리에 앉아서 오랫동안 만물상을 바라봤습니다. 영원히 기억해야 되겠죠.
이 점 육 킬로미터 왔고 이제 서성재까지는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요 위에 올라가면 상아덤, 상아덤을 지나서 서성재로 가겠습니다. 또 뒤돌아보면 또 한 무더기 더 있고. 대박이다. 이렇게 멋진 바위 군락이 있다니.
상아덤은 달의 미인 상아와 바위를 지칭하는 덤이 합쳐진 단어로 가야의 여신 정견모주와 하늘신이 놀던 곳이랍니다.
가야산 만물상을 조망할 수 있는 최고의 자리 상아덤입니다. 저 상아덤에서 좀 놀다 가야지.
바게트빵이 한가득 바구니에 담긴 모습 같네요.
이리로 가서 이제 가야산은 서성재로 가서 가야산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우리 여기서 만물상 코스 출구입니다. 서성재에서 만물상 탐방로 매우 어려움.
여기는
서성재입니다. 칠불봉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상왕봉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가야산 정상과 만물상 능선 사이에 있는 서성재는 옛 가야산성의 서문이 있던 자리라고 합니다.
가야산 방향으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서성재 부근 약간의 평지길이 있으나 칠불봉까지는 영 점 팔 킬로미터, 약 한 시간 정도 소요되는 험한 구간입니다.
계단이 또 앞에 나왔습니다. 야, 아직도 한 이십 분 더 가야 되죠. 만물상 능선이고 저 사이는 용기골이겠죠. 아직 칠불봉 올라가려면 희망이 안 보입니다. <laughs> 힘들어 죽을 것 같습니다. 어마어마한 바위가 나타났습니다. <laughs>
정상 쪽으로 갈수록 너덜길과 계단을 번갈아 올라가게 됩니다.
이 바위 봐. 이 바위로 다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잖아. 아휴, 저 바위, 저 계단 봐. 저 바위를 다 올라가야 칠불봉이고 상왕봉입니다. 저 앞에 또 이런 바위가 앞에 가로막고 있고 계속 올라가야 됩니다. 소나무가 너무 멋지게 바위를 장식하고 있는 길입니다. 야, 너무 멋진 소나무. 아, 네, 앉아보세요. 이 계단을 올라가야 됩니다. 거의 뭐 사오십 도 계단이 되는 계단. 가야산 대단한 산입니다. 아, 너무 멋집니다. 이제 칠불봉 올라가는 일만 남았는데 칠불봉도 어마어마합니다. 저 계단을 도대체 얼마로 올라가야 될지.
여기로 가서 올라가면 이제 칠불봉, 상왕봉입니다. 조금만 가면 다 됐습니다, 이제. 근데 조금이 너무 어마어마합니다. 고고 마지막 힘을 내서 가겠습니다. 금방 올라왔네요. 오르는 마지막 계단. 와, 어마어마한 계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칠불봉은 오십 미터입니다. 일단 상왕봉, 여기가 상왕봉 모습이고, 어, 저기 오십 미터. 저기가 칠불봉. 아이고, 아유, 멋있다. 와, 칠불봉입니다. 저, 저기가, 저기 상왕봉. 상왕봉, 예. 여기는 칠불봉.
칠불봉은 해발 천사백삼십삼 미터로 주봉인 상왕봉보다 삼 미터 높지만 가야산의 주봉은 상왕봉입니다.
칠불봉, 여기가 보일까요? 보이고, 어, 너무 멋있어. 어, 진짜. 정말 멋있다, 아주. 아,
칠불봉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법전리 코스가 올해 개방할 예정이라네요.
아, 너무 멋있다. 야, 와, 야, 저 반대쪽에 상왕봉, 여기는 칠불봉. 정상을 바라보면서 마지막 젖먹던 힘을 내서 가겠습니다. 저기 정상 가서 점심을 먹습니다. 거대한 무슨 바위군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 야, 진짜. 이런 바위를 따라 내려가서 이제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정 상왕봉 올라가는 길. 야, 야, 너무 멋집니다. 상왕봉 백 미터. 이게 다 상왕봉이라는 얘기잖아, 이게. 아, 상왕봉. 상왕봉 백 미터, 해인사는 삼 점 구 킬로미터. 우리가 올라온 백운동 탐방지원센터는 사 킬로미터. 바위에다가 아주 자기 이름을 잘 새겨놨습니다. 저기, 저기 칠불봉이 보이고 우리가 온 길이 쭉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이리 올라가면 이제 상왕봉. 자, 상왕봉이야 다 왔습니다. 너무너무 힘들게 다섯 시간 걸려왔습니다. 너무 멋있어서 사실 지금 좀 힘들지 힘든 줄 모르고 왔습니다.
상왕봉, 상왕봉 정상의 모습. 저기는 우리가 온, 온 산의 방향. 저 뒤에 칠불봉이 보이고 정상에 우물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뭐가 살까? 물이 너무 더럽다. 가야산 십구 명소 우비정, 가야산 꼭대기에 있는 샘.
먼저?
네, 요, 저, 저기 뾰족한 절벽같이 생긴 게 남산 제일 봉입니다. 어제 갔다 온 곳입니다. 남들 세 시간 내려간 거 두 시간만 내려가겠지.
그럴 수가 없는 길이야. 그 자체가 빨리 못 가는 길. 저기는 몰라도.
어마어마한 바위지대네. 아주 하산하는 길 너무너무 멋집니다. 이런 계단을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서성재에 도착했습니다. 우리는 서성재에서 똑바로 가면 만물상 탐방로인데 백운봉 탐방지원센터 용기골로 이렇게 하산하겠습니다. 용기골은 만물상보다 훨씬 더 편안한 길이 되겠죠. 만물상 코스는 매우 어려움입니다. 갑니다. 아주 완만한 숲길입니다. 그냥 꾸준히 내리막을 내려오고 있습니다. 거의 삼십 분 만에 일 점 삼 킬로미터를 왔네요. 이리로 내려가겠습니다. 칠불봉에서 발원한 용기계곡 좌우로 만물상과 동성봉 능선을 따라 포곡식으로 축조된 산성이 있는데 이를 가야산성 혹은 용기산성이라고 한다. 너무너무 멋진 바위를 많이 구경했는데 힘은 많이 들었습니다. 오늘 산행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산행 끝! 용기골 탐방로. 후, 자, 수고하셨습니다. 산행 잘 했습니다. 무사히.